안녕하세요. 차트비책입니다. 자, 벌써 십일월 마지막이네요. 십일월 삼십일 비트코인 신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갑자기 날씨가 엄청 추워진 것 같아요. 좀 시장 움직임도 활발하게 나오면 좋겠는데 추세를 넘어서건 뭐가 됐건 방향은 원하는 방향으로 나오는데 생각보다 방향이 잘 안 터지고 있습니다. 역시나 <clears throat> 아직도 매물대 구간 안에 있기 때문에, 안에 있기 때문에 방향이 터져도 크게 움직이지 않는 것 같아요. 자, 제가 이틀 전에, 이틀 전에 남겨드린 시황이 이 십일월 이십오일 음봉 저점이 깨지면은 여기는 저는 익절을 하고 숏으로 스위칭 할 거다. 숏으로 스위칭 할 거다. 그리고 이제 롱 진입하시는 분들도 요, 요 부분에서 진-, 진입했다면 아마 손절가가 한 백 틱 정도밖에 안 될 거고, 여기서 스위칭을 하면 좋다, 숏으로. 이때 이 구간 깨지자마자 바로 가격이 거의 한 삼백 불 정도 떨어졌네요. 근데 삼백 불 밖에죠. 삼백 불이 뭐 레버리지를 많이 쓰면은 크게 먹을 수도 있긴 하지만, 저도 그렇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부분, 레버리지를 크게 쓰지 말자. 어쨌거나 숏으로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구간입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제 텔레그램 공부방에 남긴 관점이 <clears throat> 가격이 내려올 때 십오 점 구 케이, 한 십오 점 팔에서 구 케이 정도 여기 매물대 하단 요 부분에서 반등이 나오는지 아니면 여기를 깨고 내려가는지 봐야 된다. 왜? 이게 아직 매물대 아니기 때문에 이 아래가 터진다면은 밑으로 쭉 빠지겠지만 또 반등이 나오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결국 지금 시간봉으로 봤을 때 십육 케이 부근, 어, 십오 점 구 케이, 십오 점 구, 십오, 어, 십육 케이 부근에서 반등이 나왔고, 지금 보세요. 이때 <clears throat> 이 주 전에 그려놓은 이 상승 추세가 아직도 잘 먹히고 있어요. 제가 그 일봉에서 여기 그릴 수 있는 상승 추세가 있다고 했는데 이건 지웠습니다. 그냥 일단 이 주봉 추세선이 잘 작용하고 있어서 이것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딱 가격이 올라오면서도 이 일봉상의 하락 추세선과 주봉상의 상승 추세선 딱 이 부분에 지금 막혀 있단 말이에요. 즉 상승이 이어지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 구간을 넘어서야겠죠. 근데 지금 매물대 구간이다 보니까 제가 짧게 짧게 그냥 줄 때 먹는 게 좋다고 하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어, 크게 들고 있었으면 위든 아래든 계속 본절치기밖에 안 되는 그런 움직임밖에 없었습니다. 숏을 쳐도 거의 본절치기, 롱을 들어가도 거의 본절치기. 그러니까 짧게 먹지 않으면은, 어, 좀 크게 생각하고 포지션을 길게 끌고 가면은 계속 본절치기밖에 안 되는, 어, 그런 움직임만 나오고 있다. 이제 아마 월봉이 마무리되고 생각에는 이 매물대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. 매물을 충분히 많이 쌓았어요. 지금 보세요. 지금 삼 주 가까이 매물 쌓고 있거든요. 이것도 거의 한 달 가까이 쌓는 건데, 여기서 지금 앞전에 제가 설명하던 그 매물대 관점 있잖아요. 계속 동일합니다. 매물대 안에서는 제가 앞에 설명했던 매물대 관점대로 포지션을 운영해야 돼요. 지금 여기서도 지금 오늘자 일봉이 상승형 캔들 패턴으로 만들어지고 있는데, 일봉 자체가 좀 도지형 캔들로 마감될 것 같아요. 도지 캔들이 이렇게 몸통이 작은 것만 도지 캔들이 아니고요. 위아래 꼬리가 길이가, 길이가 비슷하면은 같으면 그걸 도지 캔들이라고 합니다. 지금 이 꼬리가 비슷하게 마감될지 좀 봐야 되는데, 우선은 이 앞에 음봉을, 음봉 캔들의 몸통을 장악한 캔, 형태로 마감이 되면은 상승형 캔들로 보지만, 근래에 워낙 페이크 무빙이 많았기 때문에 어, 이 밑에서 그러니까 십육 케이 부근에서 또 롱을 들어가신 분이 있으면은 이 음봉 캔들의 저점이 깨지기 전까지는 만약에 내가 롱 관점으로 좀 더 먹어보겠다 하면은 들고 있으면 좋은데, 그게 아닌 분들은 여기서 롱을 진입하는 거는 <clears throat> 손절을 이만큼 감수해야 돼요. 거의 사백 틱 이상 엄청난 큰 손절이죠. 엄청난 큰. 또는 여기서 숏을 들어갔으면은 이 구간을 넘어서서 캔들 몸통이 마감하면은 손절을 할 생각을 해야 돼요. 지금 숏을 들어가면은. 자, 최대한 손절 구간을 짧게 잡고, 아니면 손절 없이 운영을 하려면은 이 밑에서 들어갔거나 아니면 이 위에서 들어간 사람들이 아니라면, 그러니까 이 위에서 숏을 쳤거나 이 아래에서 롱을 들어간 사람들이 아니라면은 숏 진입은 이 밑에가 터진 다음에 롱 진입은 이 십육 점 구 케이 이 위에서 캔들 몸통이 마감을 해주고 나면 그러니까 다시 또 주봉 상승 추세로 올라오는 걸 기다려야 돼요. 이렇, 이러, 이, 일, 이 자리와 이 자리에서 그러니까 여기가 롱 들어가는 자리죠. 여기가 숏 들어가는 자리. 그러니까 가격이 내려왔다고 롱 치는 게 아니고 올랐다고 숏을 치는 자리가 아닌 올라와서 롱을 들어갈 수 있는 자리, 내려왔기 때문에 숏을 들어갈 수 있는 자리, 이, 이 자리를 기다리셔야 손절 없이, 손절 없이 포지션을 좀 끌고 갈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중간중간 캔들 보면서 짧게 짧게 트레이딩을 할 수 있는데, 이제 차트를 어, 저 같은 경우야 뭐 매매가 직업이다 보니까 계속 볼 수 있지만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차트를 계속 보기 힘드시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안전한 자리를 원하시면은 요 아래나, 그러니까 십오 점 구 케이 아래에서 숏, 십육 점 구 케이 위에서 롱, 계속 뭐 몇 주 전부터 똑같은 말 하고 있죠. 어쩔 수 없어요. 계속 박스권에서 이렇게만 움직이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어. 어떻게 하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연말까지도 유튜브를 계속 운영하고 있는데, 아, 음, 지금 이런 구간이 올 때마다 저도 영상을 올려도 생각한 방향대로 움직임은 나와도 크게 움직이는 게 없으니까 저도 재미없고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도 재미없을 거예요. 근데 또 이 과정이 지나고 나서 이런 움직임이나 이런 움직임, 이런 움직임, 이런 움직임, 이런 것들이 터질 때 이제 그때 내가 저 방향이 터진 곳으로 먹느냐 못 먹느냐 그게 중요하거든요. 근데 저걸 먹으려면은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되고 볼 줄도 알아야 된다. 그래서 계속 그 기준을 어떻게 잡는지 그 부분을 강조하고 계속 똑같은 내용을 설명하는 겁니다. 그래야 방향이 터졌을 때 먹을 수 있으니까요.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그래서 날씨 추우니까 좀 따뜻하게 입고 다니셨, 다니시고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